네비게이토 소책자 시리즈, 순종의 축복, 하나님의 마음을 여는 열쇠. 만약 여러분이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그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시겠습니까? 아마도 그 사람이 기뻐하는 일을 해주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그의 뜻을 존중하고 따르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이처럼 순종은 사랑의 가장 확실하고도 실제적인 표현 방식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마르다 대처의 책, 순종의 축복은 바로 이 순종이라는 주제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더 깊고 친밀하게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순종이 단순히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는 차가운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분의 임재를 누리며 마침내 예비된 축복의 문을 여는 가장 확실한 열쇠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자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순종과 사랑 그리고 하나님의 나타나심 사이에 깊은 연관성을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할 때 그것이 바로 우리가 그분을 사랑한다는 증거가 되며 그 사랑의 순종을 통해 우리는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마침내 예수님 자신을 더 깊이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책은 순종의 삶을 살았던 가장 위대한 모델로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삶을 우리 앞에 제시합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은 세 가지의 결정적인 시험을 통해 증명되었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그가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는 명령을 받았을 때입니다. 이것은 그가 지금까지 의지해왔던 모든 안정과 익숙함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 하나만을 붙들고 불확실한 미래로 나아가라는 순종의 요구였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은 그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고 증언합니다. 두 번째 시험은 그가 이삭과 이스마엘의 문제로 고뇌할 때 하나님께서 내 아내 사라가 내게 이르는 말을 다 들으라고 말씀하셨을 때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을 신뢰하며 순종하라는 요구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혹독했던 시험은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령하셨을 때입니다. 이것은 그의 가장 소중한 것, 그의 미래와 희망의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상식과 감정을 뛰어넘는 절대적인 순종의 요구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주저하지 않고 이 명령에 순종했고 바로 그 순종의 자리에서 여호와 이레, 즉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하나님을 가장 깊이 경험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 저자는 우리에게 참된 순종이란 무엇인지를 가르쳐줍니다. 참된 순종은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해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명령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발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또한 참된 순종은 항상 희생을 동반합니다. 나의 시간과 재물, 나의 계획과 자존심, 심지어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까지도 기꺼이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그러나 이 책은 우리가 이처럼 순종의 대가를 치를 때 하나님께서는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축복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는 순종을 통해 그의 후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지고 대적의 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위대한 축복을 받았습니다. 저자는 우리 역시 아브라함처럼 순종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도전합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를 부지런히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깨달은 말씀에 즉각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그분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약속된 모든 축복을 우리 삶 가운데 넘치도록 부어주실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책은 순종이 우리를 얽매는 무거운 짐이 아니라 우리를 참된 자유와 축복으로 이끄는 열쇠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순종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증명하는 길이며 그분의 임재를 경험하는 통로이고 약속된 축복을 누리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영역은 어디입니까? 혹시 당신의 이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어서 혹은 당신의 것을 희생하기 싫어서 그 순종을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순종의 제단 위에 당신 자신을 드리기로 결단하십시오. 그리하면 당신은 당신의 삶을 위해 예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며 순종하는 자에게만 허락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삶을 위한 적용과 실천. 첫째, 나의 불순종 영역 점검하기. 최근 하나님의 말씀이나 성령의 감동을 통해 당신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셨지만 당신이 의도적으로 외면하거나 미루고 있는 영역이 있다면 정직하게 적어보세요. 그리고 왜 그 순종이 어려운지, 당신의 마음을 가로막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아뢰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둘째, 작은 순종 즉시 실천하기. 이번 한 주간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작고 구체적인 순종의 행동을 한 가지를 정해 즉시 실천해보세요. 예를 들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 시간을 정해 기도하는 것, 혹은 용서하기 어려운 친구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작은 순종이 쌓여 큰 순종의 삶을 이룹니다. 셋째, 아브라함의 순종 묵상하기. 창세기 이십이 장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장면을 천천히 여러 번 읽어보세요. 아들의 질문 앞에서 침묵하며 걸어갔을 아브라함의 마음을 묵상해보고 마침내 여호와 이레를 경험하게 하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십시오.